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어, 아파트 층간소음, 담배 연기로 시비가 붙어 폭행을 당했을 때 억울하게 가해자로 몰리지 않으려고 하는, 않으려고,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당방위가 인정돼서 저희가 무혐의로 검찰 수사가 종결됐던 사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아파트 층간소음이나 담배 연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상담을 의뢰하시는 의뢰인들이 많습니다. 뭐 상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아파트 주민 간의 다툼이 폭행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실제로 많아지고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뭐 살인으로까지 이어진다는 어, 그런 기사까지 나왔었는데요. 요즘은 이제 층간소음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담배 연기 같은 각종 냄새라든지 또는 주차 문제, 이게 이웃 간의 불화 원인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아래층에서 올라온 담배 냄새에 대해서 위층에서 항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제 현재 아파트 같은 경우는 국민건강증진법상의 금연시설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집에서 담배도 마음대로 못 피우냐라고 맞선다면은 자연스럽게 뭐 다툼이나 폭행으로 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도 뭐 층간 냄새 문제 해결에 이제 나섰는데요. 관련 법령을 개정해서 뭐 십오 년 시월부터 새로 짓는 아파트에 대해서는 냄새 확산 방지 설비를 의무적으로 설치한다. 이제 인프라를 통해서 이웃 간 분쟁을 해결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기존에 지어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여전히 분쟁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예, 그림이 보이지만은 여기서 담배 폈을 때 윗집에 당연히 창문 열어놓고 한다면은 올라가겠죠. 특히나 에어컨이 없는 집 같은 경우에는 창문을 여름철에 열 수밖에 없고 담배 연기 뭐 그대로 노출될 수밖에 없겠죠. 저도 이제 층간 냄새로 인해서 발생한 폭행 사건을 수사 단계에서부터 변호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형사 사건입니다. 평소에 이제 담배 냄새 때문에 다툼이 있었던 아래층의 남자가 위층에 살던 부부를 찾아와서 어, 막말을 하고 욕설을 퍼부으면서 그 부부의 아들에게 폭행을 행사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연히 그 부모님을 뵈러 왔던, 그러니까 어, 건물의 위층에 사는 부모님을 뵈러 왔던 아들이 그 가해자를 말리다가 쌍박 폭행 혐의로 맞고소를 당해서 경찰에 입건되었습니다. 실제로는 어, 저희 의뢰인이었던 이 아들분, 부모님을 뵈러 왔던 아들분이 폭행을 행사하지는 않았다. 일방적으로 어, 말리다가 싸움을 어, 뭐 폭행을 당했다, 이런 주장이었는데 양 당사자 모두 전치 이 주의 진단서를 제출했고 화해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경찰이 저희 의뢰인, 그러니까 부모님을 만나러 왔던 이 가, 저희 의뢰인에 대해서 폭행치상점, 폭행치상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시켜 버렸습니다.
이제 이 폭행이 이루어졌던 아파트 계단에 씨씨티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관계 파악에 있어서 당사자 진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는데, 저희 의뢰인이 일방적으로 폭행당하는 상황에서 본능적으로 나는 방어하고자 밀쳤을 뿐이지 실제로 뭐 때린다든지 이런 폭행을 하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했고, 만약에 설사 서로 이제 몸싸움 과정에서 폭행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자신은 아이를 안고 있는 상황에서 나온 정당방위였다라는 주장을 했죠. 반대로 이 가해자, 어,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는 부모님을 만나러 온 아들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를 선임을 했고요. 반대로 가해자 같은 경우는 변호사 도움 없이 어, 검찰 조사를 받았는데 경찰 조사 때와 조금 차이 나는 진술을 하면서 그 진술에 그대로 믿기 어렵다라는 의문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결국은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에 정당방위 인정을 받아서 검찰 단계에서 무혐의로 기소되지 않았고, 가해자는 폭행치상죄 플러스 플러스 무고죄까지 더해져서 거액의 벌금을 선고받았던 그런 사례입니다. 이게 이제 수사 초기부터 어, 변호사가 선임돼서 어, 특히나 상대방이랑 서로 이제 맞고소됐던 그런 사안이 있기 때문에 어, 정당방위 인정을 받았던 사안이고, 만약에 이제 뒤늦게 뒤늦게 이제 법적 조력을 받게 되면은 자기가 수사기관에 했던 진술들을 다시 한번 점검 받아야 되고, 혹시나 말실수 같은 게 등장했을 때는 예, 말실수 같은 게 등장했을 때는 예, 어, 뒤집는 것이 어, 제대로 원상태로 돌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비슷한 사건입니다. 음, 지금 정당방위에 대해서 쭉 하는 건데, 이 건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그 총기 사고 관련된 자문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술집 주인이 가스총으로 손님을 협박한 사건인데 합의를 보지 않았지만은 어, 집행유예 판결을 받아서 나름 성공했다고 승소했다고 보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음. 이제 사례가 어떤가 하면은 특수협박죄로 기소가 됐는데, 식당 주인께서 술에 취해서 난동을 부리는 손님을 말리던 과정에서 가스총을 이용해서 손님을 협박했다라는 혐의로 특수협박으로 어, 기소가 됐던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이제 의뢰인이 저한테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정당방위 아니냐 주장을 했죠. 제가 이제 상황을 사실관계 쭉 보니까 우선 가스총이 등장을 하고, 이 가스총이 흉기죠, 당연히. 손님을 협박한 게 정당방위로 인정받기는 어려-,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어, 우리 이제 특수협박 같은 경우에는 위험한 물건 휴대해서 협박했을 때는 최대 칠 년의 징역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뢰인이 실제로는 가스총을 발산하지 않았고 피해자들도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합의만 이루어지면은 실형이 선고되지는 않을 거다라고 이제 보고받는데, 문제는 이 의뢰인에게 폭력 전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식당 주인에게 폭력 전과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 사실을 알게 된 피해자들이 그에게 합의금을 요구하면서 사건이 굉장히 복잡해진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합의 시도를 했지만 피해자들이 처음에 요구했던 수천만 원에 이르는 합의금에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합의 없이 어, 실형 선고받지 않는 집행유예를 이끌어내는데 변호의 초점을 맞췄는데요. 주장 요지는 저희 이제 식당 주인 의뢰인의 범행 동기가 피해자들이 먼저 폭행하고 위협한 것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먼저 이 사건을 유발시켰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건 당시에 식당 주인이 처음부터 손님들에게 가스총을 꺼내든 건 아니고요. 술에 취한 피해자들하고 실랑이를 벌이던 중에 식당 주인이 먼저 폭행을 당했고, 그 다음에 피해자들, 그러니까 손님들이 이 식당 주인의 아내를 성희롱 하는 등 범행을 유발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어, 식당 주인 같은 경우는 심리적으로 어, 새벽 시간이었고 어, 가게 문을 닫기 직전에 어, 본인과 아내분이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와중에 술에 취한 어, 몇몇 사람들이 식당을 방문해서 또다시 술을 먹으면서 식당 주인의 아내를 성희롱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새벽에 어떤 뭐 도움을 구할 만한 그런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매우 불안한 상황에서 우발적으로 본인이 가지고 있던 호신용의 가스총을 어, 든 거다라는 주장을 했고요. 만약에 식당 주인은 이 아내가 성희롱 당하는 걸 보고 혹시나 집단 강간 내지는 성추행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불안에 빠졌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아내를 구해야 된다는 의무감에 가스총을 꺼내든 거다라는 주장을 펼쳤고요. 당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건이 발생한 시각이 늦은 새벽이었습니다. 그래서 싸움을 말리거나 경찰에 신고해줄 다른 손님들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이미 술에 취한 상태에서 그 식당을 방문한 그 손님들을 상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혼자서 다수의 손님을 상대해야 됐고, 간신히 빠져나온 아내가 경찰에 신고하면서 상황이 종료된 거죠. 경찰청 들어가면서. 그래서 의뢰인이 이 사건 직후에 본인이 자진해서 가스총을 반납하는 등 적극적인 반성 태도를 보이면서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그래서 합의를 보지 않았지만은 사건 빌미를 먼저 제공한 쪽이 피해자 쪽이었다라는 저희 주장을 재판부가 받아들여서 집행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제 뭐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합의가 주요한 양형 기준에 해당될 수 있는데요. 어, 이런 가스총을 이용한 특수협박 사건처럼 어, 거액의 합의금을 요구받아서 합의에 이르지 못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실형 선고받지 않고 집행유예로 어, 구속을 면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사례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